국가 주요 산업과 함께 숨쉬며 산업의 발전을 이끄는 진성 C&I의 건설기계와 산업기계를 통해 사회와 인류의 미래는 더 확장되어 갑니다. 진성 C&I는 그 미래의 선두에서 오늘도 길을 밝히며 걸어갑니다. 건설 산업의 뼈대를 탄탄하게 가꾸는 핵심이 포진되어 있는 창원 공장과 설비의 토대를 책임지는 원동력이 가동되는 대구 공장. 시장을 한 발 앞서 개척하고 주도하는 동아. 진성 C&I는 미래 주도적인 항로를 잡고 드넓은 세계를 향해 커져갑니다. 1987년 4월 설립부터 시작된 작지만 거대한 항로. 2005년 기업부설연구소 설립과 벤처기업 등록, 2010년 동아볼트 창원공장 인수, 2012년 무역의 날 1,000만 불 수출탑 수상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사람과 사람을 잇는 인터불고 CC 골프 사업을 비롯해 대한민국 핵심 산업의 마디마디마다 미래를 확장시키는 우리는 세계를 변화시키는 혁신에 당도해갑니다. 건설 중장비 설비의 중심을 담당하고 보다 더 견고한 내구력을 끌어올려 안전과 성능을 모두 충족시키는 건설 중장비 부품 사업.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도약의 나래를 활짝 펼치며 인류의 미래와 세상의 에너지를 묵묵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우수한 제품은 미래를 앞서가는 기술력이 담긴 첨단의 설비에서 그 빛을 더욱 발합니다. 고객의 만족을 최우선의 신념으로 삼는 우리는 소재 입고, QT, 절단, CNC, drilling, 고주파 열처리, 연마, 도금, 용접, 도장, 포장 및 출하로 이어지는 일원화된 체계적 공정 프로세스를 통해 고객에게 더 큰 가치를 선사합니다.
생산 설비를 더 원활하고 매끄럽게 가동시키고 강한 원동력으로 움직이게 하는 제철 설비 사업, 품격의 기술과 인고의 과정으로 가공시켜 완성하는 우리의 특화된 제품들은 산업의 지속 성장을 어제보다 오늘 더, 오늘보다 내일 더 선도하며 이끌어갑니다. 탄탄한 내구성을 확보하여 생산 설비의 기능을 대폭 향상시키는 미래 산업 변혁의 화두 2차 전지 사업과 진성 C&I만의 견고한 인내심이 깃든 열처리 사업, 소재 입고, hard facing 전가공, hard facing, 고주파 열처리, 레이저 cladding, 후가공, 부품 조립, 최종 검사, 포장 및 출하로 이어지는 우리의 설비는 빠르고 진취적으로 제품의 퀄리티를 높이고 체계적인 공정 프로세스를 통해 더 나은 세상으로 끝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과 산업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기술을 통해 가슴에 참된 가치를 품고 세상에 찬란한 희망을 건넵니다. 끊임없이 증명해내고자 하는 우리의 신념은 지속 성장을 견지하는 구심점이 됩니다. 미래와 마주하고 대한민국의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우리의 열망은 매일매일 희망의 윤곽을 그려냅니다. 또한 수많은 연구개발 실적은 우리의 끊임없는 노력의 결정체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세상을 움직이고 우리의 기술은 미래 산업을 움직입니다. 우리의 혁신으로 구현해내는 산업의 뼈대는 인류를 위해 완성되어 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세계의 희망과 맞닿아 있습니다. 진성C&I, 인류 그리고 미래.